안녕하세요. 인제대학교 해운대백병원 소아청소년과에서 가와사키병과 소아심장질환을 진료하고 있는 송민섭입니다. 반갑습니다. 가와사키는 이 병을 처음 발견한 의사 선생님의 이름입니다. 1967년 일본에서 도모사쿠 가와사키라는 소아과 의사가 이 병을 발견해 처음으로 보고하면서 가와사키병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사진은 국제가와사키병 학회에서 제가 논문 발표 후에 가와사키 선생님과 함께 기념 촬영한 사진입니다. 가와사키 선생님은 고열을 동반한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독특한 증상을 나타내는 것을 발견하고 학회에 보고했는데, 이 가와사키병은 영유아에게 주로 발생하는 급성 열성 질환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열과 함께 토끼눈같이 빨간 눈, 빨간 입술과 딸기 모양의 혀, 전신의 여러 모양의 발진, 영아의 경우 BCG 부위의 발적, 또 손과 발이 빨갛게 부어오르고 급성기가 지나면 손가락 끝과 발가락 끝에 피부가 벗겨질 수 있습니다. 또한 경부 임파선염이 생겨 목 부위가 부어오르는 이런 증상들이 동반되어서 나타난다면 가와사키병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2부 가와사키병의 진단편에서 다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와사키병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흔하게 소아의 후천성 심장병을 일으킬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급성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거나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는 심한 경우에는 심장 관상동맥증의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중요한 질환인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관상동맥이 꽈리나 염주처럼 부풀어 늘어나 관상동맥류가 생기고, 드물게는 그것이 터지거나 또는 그 부푼 관상동맥 안에서 혈액의 흐름이 늦어지면서 피딱지, 즉 혈전을 형성하게 되면은 성인들에서 발생하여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는 심근경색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게 됩니다. 물론 근래에는 증상을 크게 완화하고 합병증을 막아주는 치료법들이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진단 즉시 치료를 적절하게 잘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2부 가와사키병의 치료편에서 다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5세 이하 10만 명당 가와사키병의 발생 빈도를 보여주는데, 일본 다음으로 한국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발생률이 높습니다. 가와사키병 발병률 1위인 일본에서는 매년 6, 7천 명 정도의 새로운 환자가 발생하고, 우리나라의 경우 매년 3천 명 이상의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80%가 5세 미만의 소아 환자들인데요. 6개월에서 1세 영유아가 가장 흔한 편이고 신생아나 성인의 경우는 극히 드물게 발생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가와사키병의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통상적으로 유전적 소인을 갖고 있는 환아에게 바이러스나 세균 등 감염 원인이나 환경 요인들이 방아쇠 역할을 하면서 과민 반응이나 비정상적인 면역 반응을 일으키고 이로 인해서 혈관에 염증과 손상이 일어나서 가와사키병으로 발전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